너는 안 춥나?
오, 드리블?
나한테 갖고 산책이야? 클라이밍이야? 등산, 산책 아니고 등산 같은데요?
꼬미.
같이 놀 사람 만들래. 제발 좀 나와봐. 언니를 만날 수 없어. 같이 놀자. 나 혼자 심심해.
꼬미.
어, 봤다, 봤다.
<laughs>
네가 쫓아갔다가 네가 무서워하면 어떡해.
용맹스러운 강아지란 말이야. 무서워? 꼬미야? 어디 갔지? 비둘기 친구? 아, 귀여워.
애, 애기예요? 아직?
네. 아이고, 무서워.
겁쟁이라.
귀여워라.
<laughs>
기다려, 기다려, 꼬미.
어제도 끝나니까 일곱 시? 그냥 뻗어 뻗어.
음, 안 될 텐데.
너무 힘들어가지고.
나게 안 돼.
자이는 주인이 어디였을까? 아까부터 목줄 저렇게 저렇게 끌고 다녔는데?
자기가 산책하는 거야.
너 어머님이 어디 가셨니? 어. 연세가 좀 있으신 분 같으신데 저기 보호자분 어디 계세요? 저기 어르신!
<laughs> 아, 이뻐. 혼자 선택. 아니, 끌리는 소리 무서워가지고.
아, 귀여워. 시크하다, 되게.
도도하다.
꼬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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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 나.
시크하다. <laughs> 반, 반면에 너무 가볍다, 야, 이. <laughs>
풀어달라 이거야. 아, 이제 풀어달라.